자, 오늘은 1학기 온라인 수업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다시. 자, 다시 할게요. 오늘은 1학기 온라인 수업 두 번째 시간입니다. 틀렸어. 다시 한번 전개도 보듯이 촬영 처음부터 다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분해된 전개 다시 합시다. 옷을 입고 다시 나타났습니다. 조금 더 떨어져야 될 것 같네요. 이상하다. 처음부터 다시. 자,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자, 시범 중에 전화가 왔습니다. 잠깐 끊고서 다시 들어가도록 하죠. 여보세요? 시범 영상 촬영 중이었어. 이거는 잘라야죠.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그럼 이어서 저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